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새로운 애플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오늘 이루어졌는데요. iOS의 주요 변화점에 대해서 먼저 첫 번째로 새로운 위젯이 추가됐는데요. 날씨 위젯에 세부사항, 일간 일기예보, 그리고 일출 및 일몰을 보여주는 위젯을 추가할 수 있고요. 또 시계 항목에 가시면 디지털 시계를 추가하실 수 있는데요. 디지털 시계 위젯은 마치 애플워치 채워지는 것처럼 초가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 올라갑니다. 포인트가 딱 되니까 디자인 요소로도 쓰실 수가 있겠고요. 이 위젯들은 스탠바이 모드 상태에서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widget view에서 새로운 느낌으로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widget view는 이렇게 꾹 누르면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플러스에 여기 있습니다. 참고로 시계는 이렇게 위젯이 추가된 것뿐만 아니라 알람이 울릴 때 아주 깨알 같은 변화, 이거 귀엽거든요? 보이시죠? 시계가 이제 매우 고퀄리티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흔들려준다. <laughs> 이런 깨알 재미 느끼실 수가 있고요. 날씨 앱에 변화가 있는데 특정 일자를 선택하시면 강수 확률 아래에 총 강수량을 보여줘서 지난 이십사 시간과 다음 이십사 시간의 이 강수량을 이렇게 모아서 볼 수 있고요. 바람 섹션을 누르시면 이제 아예 이렇게 바람의 흐름을 보여주는 지도가 나오게 됩니다. 또 아래쪽에 달을 보실 때 눌러보면 달 변화하는 모습 외에도 아래쪽에 캘린더가 있거든요. 이 달력에서 이제 특정 원하는 날짜를 그냥 누르시면 그 날짜에 해당하는 달의 모습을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측하는 일정을 세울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배경화면에서 새로운 배경화면 추가에 들어가시면 이제 모음 부분에 없어졌던 요 버블 배경화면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색깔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데 웜 실버 같은 경우에 내추럴 티타늄하고도 잘 어울리니까 요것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iMessage 보내실 때 탭 백 기능을 스티커로 줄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 버블을 길게 누르시면 여기 이제 스티커 추가가 있습니다. 내 미모티콘 스티커를 여기 붙여줄 수가 있고 애플이 제공하는 다른 스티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해줄게 이런 거 딱 눌러주면 이렇게 귀엽게 스티커가 딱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표현 외에도 확장된 표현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상대방도 답장을 해주면은 요렇게 위아래로 붙어갖고 너무 깨알같이 귀엽습니다. 감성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모티콘 가셔서 내 스티커 항목에서 내 미모티콘을 편집하실 때 점점점 누르면 이렇게 편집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몸을 바꿀 수 있습니다. <laughs> 어깨가 벌어진 게 좋다. <laughs> 팔도 두꺼운 게 좋다. 이렇게 내 등치를 바꿔주실 수가 있고, 어우, 느낌 너무 달라졌어. <laughs> 미리 포즈를 보실 수 있는데 이전에 없는 이 연락처 포스터에 있던 포즈 같은 것들도 나와 있어서 어떤 느낌으로 보여질지 <laughs> 미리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중요한 사람이다, 사칭을 당할 그런 위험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iMessage에서 연락처 확인 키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설정에 상단에 내 계정에 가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연락처 키 확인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켜시면 iMessage에서 연락처 확인 코드를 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전화나 대면 상태에서 고유의 확인 기능을 쓸 수가 있다. 단점은 최신 기능이라 다른 기계들도 다 업데이트를 해야만 이 기능을 켤 수가 있고요. 켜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메뉴에 공개 확인 코드라는 게 생겨서 이 사람의 코드가 뭐다, 이 사람의 진위성을 확인할 수 있는 코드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메시지 내역들을 아이클라우드에 싱크하는 기능이 기존에도 있었는데 변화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상단에 내 계정으로 가시면 중간에 아이클라우드 설정이 있는데요. 모두 보기를 하면 이제 이렇게 아이클라우드의 메시지 보관이라고 메시지 앱 기능을 정확하게 명시해 놨는데, 누르면 이제 메시지 유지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속 유지해 줄지 아니면 삼십 일 지나면 지울지 옵션을 지정하실 수 있고요. 언제 싱크가 이뤄진 버전인지, 지금 싱크를 강제로 할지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처 포스터, 저도 이렇게 한껏 멋을 부리는 연락처 포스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편집하시면 꾸밈 옵션에 무지개 서체 꾸미기가 가능합니다. 새로운 컬러 패턴을 이렇게 포스터에 적용해 보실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음악의 좋아요 시스템이 즐겨찾기 방식으로 확 변했다는 그 영상을 전달해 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좋아요를 하셨을 때 이제 보관함에 플레이리스트에 가시면 중간에 즐겨 찾는 노래 리스트가 있어서 빠르게 좋아하는 것만 재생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즐겨찾기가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보관함에 추가되거든요. 요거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설정에 음악 가시면 즐겨 찾는 노래를 보관함에 추가할지 말지 옵션을 켜고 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청취 기록 사용이라고 내가 듣는 음악들이 내 히스토리에 남아서 여러 가지 추천에 영향을 주거든요. 나는 근데 추천이나 히스토리에 안 남는 걸 원한다, 나만의 세계가 필요하다, <laughs> 그러신 분들은 집중 모드 설정에 가시면 포커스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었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하는 옵션의 하단 부분에 집중 모드 필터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요게 앱별로 특정 설정을 바꿔서 가릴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는데, 이제 음악 부분이 있어서 청취 기록을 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드일 때는 청취 기록이 안 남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리고 티비 앱의 변화가 꽤 있는데요. 맨 왼쪽이 이제 홈이 됐고, 두 번째가 애플 티비 플러스라고 이렇게 채널명을 명시하는 스타일로 바뀌었고, 이 홈 하단 부분에 채널이 마치 포스터 디자인처럼 넘겨볼 수 있는 스타일로 바뀌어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모아보는 느낌이 더 강화가 됐는데, 이 스토어 항목에 아예 이렇게 채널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특히나 애플 티비에서 보면 변화가 더 큰데, 티비 앱 상단부 왼쪽에 아예 이렇게 탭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모아볼 수 있고 특정 채널로도 빠르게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의 티비 앱에서도 tab view가 강화가 됐죠. 그래서 컨텐츠를 모아보는 느낌의 통합 허브 스타일로 변경이 됐는데, 아쉬운 부분은 여전히 넷플릭스 쪽에 디비가 개방되지 않아서 넷플릭스 채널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실 때 이제 이렇게 정보와 재생대기 목록 view가 추가돼 있어서 누르면 이 에피소드 설명이 이렇게 바로 이 안에서 튀어나오고요. 다음에 뭐 볼지도 떠나지 않은 상태에서 확인하시고 다른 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또 이와 더불어서 피아이피는 왼쪽 상단에 이렇게 위치하고 에어플레이는 그 옆에 이렇게 있다는 점. 참고로 슬로우 호시스 재밌습니다. 이전에도 추천했는데 최근에 시즌 쓰리가 나왔거든요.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재밌는 거 찾으시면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카메라 관련해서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은 이제 비전 프로를 위한 쓰리디 공간 비디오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 카메라하고 초광각 카메라를 이거 듀얼로 이용해서 찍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정에 카메라에 가시면 포맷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포맷 가셔서 아래쪽에 이렇게 비전 프로용 공간 비디오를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하는 포맷은 천팔십 피에 삼십 프레임이고 일 분당 약 백삼십 메가 정도 찍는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카메라 앱에 비디오에 가시면 이렇게 비전 프로 아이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내년에 나오는 게 이제 실감이 더 나는데, 이렇게 활성화해주면 겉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없어요. 겉으로 보기엔 차이가 없지만 쓰리디 공간 비디오를 찍게 됩니다. 가로 방향으로만 찍을 수가 있는데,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공간이라는 마크가 있어요. 영상 포맷 옆에도 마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쓰리디 공간 비디오는 편집을 눌렀을 때 길이 다듬는 정도만 됩니다. 따로 보정 기능 이런 거는 안 나오는 상태고, 미리 이렇게 찍어 놓으시면 나중에 비전 프로를 구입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메타 퀘스트 같은 기기로도 변환을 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나중에 그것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고, 또 설정에 일반에 가면 에어플레이 쪽에 에어플레이 수신 모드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데, 비전 프로 화면을 현재 아이폰으로 볼 수 있게 하는 요것만 이렇게 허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일반적인 수신 모드 기능으로도 확대가 되면 좋겠는데, 그리고 아이폰 십오 프로나 프로맥스에서 망원 쓰실 때 초점 잡는 속도가 개선이 됐습니다. 야외에서 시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진에 포유 추억 비디오 있죠. 요거 보시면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 기능이 들어있는데 애플 뮤직에 내 취향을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설정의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 가시면 미디어 및 애플 뮤직에서 사진이 요걸 접근하지 못하게 꺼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반적인 음악 추천으로 단순화돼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새로운 아이폰에 액션 버튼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요거 괜찮아요. <laughs> 설정에 동작 버튼에 가시면 번역 기능을 추가하실 수가 있거든요. 요게 아이폰 번역이랑 연계가 되는 건데, 번역 앱에서 예를 들어서 한국어에서 일본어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냥 해외 나가서 액션 버튼 꾹 누르고 하고 싶은 말 하면 돼요. 근처에 맛있는 식당 좀 알려주세요.
近くのおいしいお店を教えてください。
아, <laughs> 요, 아, 애니메이션 아주 신경 많이 썼어요. 바로바로 그냥 누르고 말을 하면 되는데 인터넷이 없으면 airplane mode를 끄거나 와이파이 사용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번역 앱 상단에 점점점 누르면 아예 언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언어를 받아두시게 되면은 번역 앱에서 지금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オフライン状態でも使えます。
음성 퀄리티는 좀 떨어지는데 사용할 수가 있다. 이게 맥세이프 충전기로 충전했을 때 십오 와트 충전이 되죠. 그런 것처럼 이제 Qi 투 규격의 무선 충전기를 사용했을 때 십오 와트 충전으로 이전 아이폰 십삼이나 십사 사용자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설정에 사운드 및 햅틱에 가시면 기본 알림 사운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너무 잔잔했다 하시는 분들 익숙한 삼중톤이나 다른 사운드 또는 내가 만든 톤으로 알림 사운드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실 때 내가 원하지 않는 엄한 이미지라든지 영상이라든지 머신러닝이 샥 블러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는데, 설정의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 가시면 그게 민감한 컨텐츠 경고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켜시면 이제 적용되는 범위가 늘었습니다. 에어드랍뿐만 아니라 연락처에 연락처 포스터 같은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필터링 해줄 수가 있고, 메시지에 스티커 같은 부분도 자동으로 분석해서 걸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부분, 일기앱 정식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한데요. 요렇게 생긴 아이콘이 일기앱입니다. 요 켜시면 저의 일기들이 <laughs> 십일월 사일에 처음 썼었는데 그냥 일기를 쓸 수도 있지만 특정 포인트를 제한해줘서 성찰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게 되는데 플러스를 눌렀을 때 이렇게 추천이 나와서 내가 갔던 운동 내역, 내가 들었던 음악, 성찰에 대한 추천 안건, 사진들 또는 최근에 했던 내역들, 내가 아이폰에서 했던 진짜 다양한 활동들을 종합적으로 엮어줘서 일기에 안건을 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이거 너무 개인정보 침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기 내부 처리 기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외부의 다른 사람이나 애플은 알 수가 없이 나만 간직할 수 있는 <laughs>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글쓰기를 할 때도 이 내역들은 이 요술봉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수동으로 소스를 넣으시거나 이렇게 추천을 받아볼 수가 있고, 지나간 날짜도 이렇게 날짜를 바꿔서 쓰실 수 있으니까 꼭 오늘 것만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필터를 누르면 특정 항목을 포함하는 거나 아니면 성찰에 관련된 내용만 이렇게 필터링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혹시라도 누가 또 일기앱 이걸 또 눌러서 보는 게 싫다 이러신 분들은 설정에 일기 가시면 일기를 아예 잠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가 놓으면은 바로바로 잠길지 이렇게 지정할 수 있어서 다시 일기를 켰을 때 이렇게 잠겨 있죠. 그래서 Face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쳐야만 들어갈 수가 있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기기 기반이지만 일기에 대한 제한을 좀 줄이고 싶다, 특정 부분만 좀 하고 싶다 하시면 설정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가시면 여기 이렇게 일기 쓰기 제한이 있거든요. 여기서 제한 사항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기존에 나온 기록도 여기서 지우실 수 있으니까 심플하게 나는 그냥 쓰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설정을 바꾸실 수 있고요. 아쉬운 부분은 이게 아이폰용 앱입니다. 다른 애플 기기에서 나는 일기를 보고 싶다 하시면 그게 안 되는데, 아이폰이 여러 대 있으면 아이클라우드로 싱크돼서 보는 건 가능하고요. 또 이게 일기 에이피아이를 열어두고 있어서 일기 열심히 써두시면 또 관리라든지 추가적인 기능을 앞으로 확장해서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또 키보드 작성하실 때 이렇게 일부 내용만 쳐도 인라인 예측 기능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설정에 일반에 키보드 설정 가시면 이렇게 영어에 대해서 인라인 자동 완성 보기가 거슬리는 분들은 끄실 수가 있고요. 키보드 상단에서만 추천이 이렇게 나오게, 여기는 안 나오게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디에프를 인식해서 자동 완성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설명해 드린 바가 있는데 더 강화가 됐어요. 메모 앱 안에 피디에프를 삽입해 놓은 상태인데 요거 이렇게 훑어보기 하시면 서식 자동 완성 알림이 뜹니다. 누르면은 이거 이름을 이걸로 하실 건가요? 똑똑하게 추천해 줍니다. 이메일 부분 누르면 이렇게 내 연락처에 있는 이메일을 이렇게 넣으세요라고 나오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도 켜고 끄실 수가 있으니까 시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 기기들의 애플케어 상황이라든지 보증 상황을 보고 싶으실 때 이제 설정의 일반에 가시면 바로 애플케어 및 보증이 있어서 이전보다 더 빠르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여러가지 버그 픽스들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특정 차량에 무선 충전했을 때 엔에프씨가 고장이 난다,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셨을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방지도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안심하시고 <laughs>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은 변화가 있었죠. 앞으로 다른 오에스에 대한 얘기도 다룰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즐겁게 업데이트해서 아이폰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